안녕하십니까. 맑은 농장입니다. 오늘은 어, 과수원에서 촬영을 하고 있지만 어, 밭이 아닌 창고 안에서 촬영을 합니다. 편안하게 촬영을 합니다. 에, 오늘은 이제 오월 사일인데 어제 오월 삼일에, 오월 삼일에 어, 약제를 살포했습니다. 어, 포커스는 나방입니다. 복숭아 순나방. 예, 그러면서 어, 가끔씩은 진딧물도 보였기 때문에 진딧물도 방제를 함께 했습니다. 어, 그리고 어, 복숭아에 마그네슘이 부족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에, 마그네슘제도 어, 함께 에, 혼용을 했습니다. 어쨌건 이번 방제의 핵심은 나방입니다. 예, 메두충이라고 하는 약제 작용기작 삼십 번 어, 핵심 방제입니다. 장기 방제 에, 이십이, 이십팔, 삼십 번, 이제 요 작용기작이 이십이, 이십팔, 삼십 번 요 세 가지 정도는 어, 약제를 뿌리게 되면 어, 십 일 이상 장기간 이제 약 효과가 나타납니다. 어, 즉 잎에 묻어 있으면서 어, 애벌레가 이, 이 잎을 갉아먹게 되거나 하면 어, 장애를 일으켜서 어, 저, 저, 나방을 이제 방제하는 그런 약제입니다. 어, 한 번은 이십이나 이십팔이나 삼십 번인 작용기작의 약제를 살포를 하고, 또 한 번은 일 번이나 삼 번, 육 번 뭐 이런 것들을, 즉 낮은 번호의 작용기작인 나방약제를 살포를 합니다. 예, 여기에 이제 나방, 주로 나방 방제입니다. 어, 저는 올해는 이제 나방에 이제 아예 뭐 승부를 걸었습니다. 나방 방제를 잘 하면 핵과류 농사에서는 반, 반은 성공했다고 봐도 무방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어, 나방 방제를 예, 일 차 방제를 사월 십일 날 했습니다. 사월 십일 날 알타코아 이십팔 번으로 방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 방제를 옥타버로, 어, 사월 이십오일 날 방제를 했습니다. 사월 이십오일. 그리고 삼 차 방제를 오월 삼일 어제 했습니다. 어제 순나방 메디충을 가지고 이제 방제를 했습니다. 요거는 작용기작이 삼십 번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핵심 방제 약제입니다. 그리고 낮은 번호, 요 번호는, 어, 삼 에이 일삼육 뭐 요런 낮은 번호의 것들은, 어, 직접 살충제라고 해가지고, 어, 선택적인 방제 약제입니다. 다시 쉽게 얘기하면, 어, 나방이나 애벌레에 직접 맞아야 죽는 그런 약제입니다. 약을 칠 때 나방이나 애벌레에 직접 맞춰야 되기 때문에, 어, 약제에 맞지 않는 나방이나 애벌레는 살아있게 됩니다. 그렇지만은 삼십 번, 이십이, 이십팔, 뭐 삼십 이런 번호들은, 어, 잎에 묻어 있다가, 어, 애벌레가 그걸 갉아먹게 되면은 섭식장애를 일으켜서, 어, 이제 벌레가 고사하는 그런 약제라고 설명을 아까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화면에도 보이는 것처럼 요 삼 에이를 쳤고 삼십을 쳤고, 그럼 그 다음에는 이제 낮은 약제를 이제 칠 계획으로 있습니다. 이제 오월 십일경에 스미치온 일 비를 칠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순나방이나 심식나방을 포커스로 한 약제가 됩니다. 예, 요렇게, 에, 나방은 저는, 어, 오 일, 오 일 간격 정도로, 어, 한 번은 핵심 방제, 한 번은 선택 방제, 요렇게 교대로 약제를 살포할, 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약제 하나를 더 추가를 했었는데, 이 진딧물하고, 어, 일부의 깍지벌레 약제입니다. 저는 이제 요 진딧물 약, 진딧물에 포커스를 맞추고, 어, 쳤는데, 음, 여기 나오네요. 여기 뽕나무 깍지벌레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깍지벌레도 잡는 그런 약제입니다. 대부분 이제 진딧물을 잡는 이제 그런, 어, 표기를 해 두고 있습니다. 이 약제가 모벤토, 예, 모벤토, 이번에는 이제 모벤토를 선택을 했습니다. 혹시 진딧물이 또 남아 있다든지 하면 다음에는 이 모벤토를 선택하지 않고 어, 다른 약제를 예, 사용하게 될 겁니다. 예, 그리고 어, 이 막파레라고 하는 이름을 어, 붙여 놓은 어, 마그네슘제입니다. 이 마그네슘제를 어, 역시 이제 혼용을 해서 어, 뿌렸는데, 에, 봄에 잎이 막 트고 이럴 때 에, 광합성을 어린 잎은 충분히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질 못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어, 마그네슘이 부족하면은 또 이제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지금 이런 이런 어, 자두나무 잎, 잎은 뭐 이렇지는 않습니다. 복숭아나무 잎은 이제 자두나 복숭아 그림은 없는데, 어쨌건 이런 어, 뭐 허옇다고 그래야 되나요? 노란 빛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하여튼 가장자리 부분이 잎줄기 말고, 요게 이제 잎줄기라고 본다면 요 새파란 부분이 요 노란색이나 흰색을 띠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잎 가장자리 부분이라고 본다면 어, 요런 현상이 나타나는 어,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복숭아 같은 경우는 이런 게 이제 좀 심하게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제 과거 경험을 보면 그렇습니다. 어, 제 밭에도 요 현상이 일부 보이는 나무가 아, 있었습니다. 한 그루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그네슘제를 어, 같이 이제 섞었습니다. 저는 늘 이제 봄에는 어, 한 두 번 정도 마그네슘제를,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개 있습니다만, 어, 여러, 어, 하여튼 뭐 비슷합니다. 에, 그래서 요 섞, 늘 매년 봄에 한두 번 정도는 어, 섞어서 어, 약제를 살포를 합니다. 어, 마그네슘제는 광합성의 필수적인 예, 영양소입니다. 영양소라고 그래야 되나 했던 원소입니다. 어, 마그네슘이 없으면 아무리 빛이 있어도, 이산화탄소가 있어도 어, 광합성이 제대로 일어나지를 않습니다. 에, 예. 오늘은 제가 이제 세 가지 종류의 약제 내지는 어, 첨가제를 말씀을 드렸는데, 어, 처음에 이제 나방에 대한 메디충, 그리고 진딧물에 대한 모벤토, 그리고 광합성에 대한 막파레, 마그네슘, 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그렇지만 요 세 개 중에서도 핵심은 메디충입니다. 어, 즉 나방 방제약입니다. 예, 나방이 핵과류에서 어, 방제 일 순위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저는 중요하게 여기는 어, 부분이라서 연간 계획을 에, 이렇게 어, 수립을 해서 계획대로 이 약제를 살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어, 복숭아 순나방 혹은 심식나방 그리고 유리나방 이런 나방류에 대한 방제 약제에 대해서 어, 말씀을 어, 설명을 해 봤습니다. 예, 에, 핵과류, 뭐 다른 과일도 마찬가지입니다만 특히 핵과류 농사 짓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나방 방제를 철저히 좀 잘 하셔가지고 어, 나무 키우는 데에도 어, 에러가 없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과일도 어, 순나방이라고 해가지고 순만 먹는 것은 아닙니다. 어, 심식나방과 순나방이 같이 과일을 다 먹습니다. 과일을 먹는데 에, 톱밥처럼 이제 배설물을 과일 밖으로 빼내느냐 빼내지 않느냐 그 차이일 뿐이지, 에, 과일을 다 먹습니다. 그래서 나방을 방지하는 것은 이제 아주 핵심 중에 핵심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과일 농사 짓는 분들 모두가 나방으로부터는 좀 자유로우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 정리하면 어, 나방은, 특히 순나방은 어, 이제 사월 말부터 이제 활동을 시작하는데, 어, 아마 이 자두농사나 복숭아 농사 짓는 분들의 과수원에는 벌써 순나방을 틀림없이 먹었을 겁니다. 한두 개 정도는 먹었을 겁니다. 사월 말에는 많이 먹지는 않습니다. 일부 어, 가해를 합니다. 어쨌건 어, 다시 요약을 하면 순나방은 사월 말부터 시작을 해서 한 번은 핵심 방제, 즉 일, 삼, 육, 십, 저, 십삼 뭐 이런 번호, 낮은 번호의 나방 방제약을 살포를 하고, 그리고 오 일 간격, 오 일 뒤에는 어, 이십이, 이십팔, 삼십 이런 높은 번호를 가진 방제약제를 어, 선택을 해서 교대로 어, 살포를 한다면은 어, 특별한 경우가 없는 한 어, 나방은 조금은 좀 방제가 되는 그런 효과를 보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오늘은 어, 나방 방제에 대한 약제 에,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